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서이연. 오늘 돌잔치의 주인공이에요. 우리 엄마가 저 재워놓고 열심히 만든 영상이니 재미나게 시청해주시고 많은 호응 부탁드릴게요. 저는 2024년 10월 10일에 태어났어요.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짜잔! 저 많이 컸죠? 우리 엄마 아빠가 열심히 키웠어요. 이제 우리 엄마 아빠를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우리 엄마, 그리고 아빠예요. 그리고 제가 태어났어요. 저 좀 귀엽죠? 제 주특기는 바로 푸랑 슈퍼맨하기예요. 잠시 감상하실까요? 엄마가 너무 좋아해서 매일 해주고 있어요. 입 아파서 이제 다른 개인기 만들까 생각 중이에요. 그거 아세요? 전 항상 바빠요. 웃고, 웃고, 또 웃고, 먹고, 먹고, 또 먹고, 싸고, 꿀잠도 자야 해요. 저 완전 잘 자죠? 엄마 기쁘게 해주려고 책도 읽고요. 또 아빠랑도 놀아줘야 해요. 안 그럼 겁나 삐지거든요. 그리고 문화센터 가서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요. 이제 혼자서 걷기도 해요. 저 꽤 잘 걷죠? 바쁘게 살다 보니 벌써 제가 한 살이 되었네요.
옳지? 음.
오늘 제 첫 생일을 축하해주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이제 아빠 엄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콩아, 아빠야.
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인사인 것 같아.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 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맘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오!
뒤뚱뒤뚱 나에게 온다. 조그마한 발바닥이 너를 옮긴다. 안기려고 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으로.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맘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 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 너에게 듣고 싶은 나의 생각 또 너의 세상. 우후후후. 또 다른 사랑 내게 가르쳐준 Oh my baby 널 사랑해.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 널 사랑해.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한참 세상 살아는 줄만 알았는데 아직 15이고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미운 털이 박혔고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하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